인라인 코스를 타는 염보성의 vulture, 상대 본진에 무혈입성합니다.
네.
이거 염보성 선수가
넓은 그라운드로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뮤탈이 별로
예.
김성대 당황스럽지만 얼떨결에 얻어걸린 vulture 잘 막아냅니다.
아, 들어갔다가
곧장 달리는 뮤탈 컨트롤 예사롭지 않습니다.
자, 골리앗 지금 4기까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일꾼. 자, 추가로. 오.
나요? 염보성 선수
SCV를 털고 난 후 뮤탈에 힘을 주는 김성대.
오.
저그가 보고 난,
야.
그러나 테란 세상에서 가장 빠른 vulture로 저그를 흔듭니다.
이거 견제까지.
야, 이번엔 컨트롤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염보성. 염보성의 센스 넘치는 이죠.
아까의 하늘.
5kill 5kill.
뮤탈이 묶인 틈을 타 쭉쭉 치고 올라오는 테란. 저그는 삼룡이를 노리지만
여기 자원줄 쪽으로 그냥 녹아요.
정면 싸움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오히려 상대 멀티를 지금은 습격을 하는 선택을 했는데요.
네.
본진 압박에 결국 뮤탈이 달려들게 됩니다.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뮤탈리스크 너무 뭉쳐있어요.
자, 뮤탈.
너무
자, 이레디.
이레디!
자,
근데 후속이 또 올라오고 있어요. 네, GG!
네, GG.